그러고 보니까 둘이
아니, 그 작업할 때가 생겼어요. 아, 작업 <laughs> 그렇게 작업 그러진 않고.
아,
아, 그렇구나.
자기도 는 것 같은데?
예전에는 지금처럼 그 설사에서 거의 집에서 바로
아, 집에서.
그래서
닭은 자기가 해도 상관없잖아.
네, 네, 돼지는
돼지는 못 잡는데.
옛날에 쓰던 연탄은 지금 1,000원이에요.
안녕하세요. 택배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 그것도 만든 거야?
네, 다 만든.
우와. 우와. 얘 가운데 갖고 싶어.
네, 가운데는 안 돼.
그래, 얘 멋지다, 이거. 뭐야?
여기 있어.
죽어도 쓴다는 소리 아니야.
있어? 아니, 이게 느낌 다른. 뭐야? 왜 이렇게 빨리 말라?
왜 이렇게 빨리 마르냐고?
어, 머리 엄청 빨리 마르는데?
좋은가 봐.
보일러 틀고 잘 거지? 춥다고.
별로.
아니, 나는 놀러 오는 건데 이렇게 이른 아침에 백화점 간 사람이 많냐? 야, 너무 귀여워. 우와, 귀요미. 맞아, 서울 3대 크루아상이래.
그러니까.
여기가 홍콩이야, 홍콩.
그러니까.
이 옆에 있는 거. 아, 섞어봐봐.
맛있는 마라탕이지. 응. 음.
슝슝슝슝.
귀여울 것 같아. 이걸 마시는 나의 모습. 귀엽지?
엄청 귀엽지?
엄청 귀엽다. 실물이 더 예쁘다.
야, 이런 거 하나 갖다 놔.
근데 진짜 멋있다.
야, 이건 이 통 때문에 귀여운 것 같아.
어, 귀여워.
야, 이게 너무 귀여워. 이 케이스.
아, 문 닫고 키워.
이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컵도 너무 예쁘다.
미쳐. 너무 내 스타일인데?
아니, 색감도 너무 예뻐.
어.
난 언니 집에서 봤는데 아까 그 초록색.
이거 봐.
이거 예쁘더라고.
이거 금인가 봐.
이건 하나에 4만. 금? 금일 수가 있어? 그래, 베이지 얼마야?
이건 괜찮네.
18,000원. 그래, 4만 원짜리는 좀 심했다.
이 라인이 비싼 라인이야.
내려놔, 내려놔.
네. 이거 얼마야?
얼마야?
32만 원.
32만 원? 야, 크기에 비하면 좀 싸게 느껴진다. 다른 건 쬐깐한데 일단 30이야.
어때, 언니?
원해? 원하면 사줄게. 대만 너가 필요하다면. 너 먼저 찍고 나, 언니 들어와!
면은
이러고 내가 들어가서 찍고 거기서 골라서 하는 거?
바꾸고, 이거 선택했어. 어.
그래. 근데 좀 이런 방향 특이하다.
어.
짠.
왜 1시간짜리 나와버렸어?
그러니까, 아, 입장. 오, 야, 너무 귀엽다.
이거 너무 귀엽게 생겼다. 이거 손발도 있어.
와, 너무 귀여워. 좋아, 좋아. 얘도 너무 귀여워. 오, 쭈쭈, 쭈. 이거 너무 귀엽지?
응, 너무 예쁘다.
예쁘니까. 소진아, 나 이런 거 솔드아웃이야.
언니, 이거.
아. 난 사무실 앞에 이런 거 놔두면 좋다니까.
어.
영혼 날라갔음.
어, 너무 근데 귀엽다.
응.
좋을 것 같지 않아?
그러니까 경록이 이거 하나, 근데 경록이 뭐 나와도 귀여울 것 같아.
어. 근데 운동 버전이 더 좋아. 랜덤으로 나왔을 때. 오늘도 마감까지 채웠다.
다리 아프다. 아, 참치김밥 진짜 맛있어.
주변 사람 먹는 거야, 불쌍해.
어쩜 이렇게 부드럽냐? 근데 입에 넣자마자 바르르.
4시 반?
아름다운 down down 아름다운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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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rl.
근데 직업을 물어봤으면 직업에 관련된 거지 않았을까? 직업, 직업, 직업.
어, 나 안 찍었다.
야, 소금찍 음악 겁나 맛있어.
응?
맛있지?
응. 야, 잘 어울린다.
나 그래서 아니, 일하러 가.
우리 아빠는 어디 가든지 말든지 신경 1도 안 쓸 텐데.
나 그랬으면 좋겠어.
몇 시에 늦게 들어오든지 말든지 뭘 먹든지 말든지. 왜? 어, 진짜. 님이 너 때문에 내 바지 좀 봐라. 아우, 진짜. 아, 진짜. 귀여워, 귀여워. 찌찌, 찌, 꾸꾸꾸꾸, 꾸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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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까. 귀여워. 만득이, 찌찌찌찌찌, 띠리, 띠리. 와와와와와와와와.
뭐 오셨어요?
오셨어요?
오셨어. 어머니, 그 내가 나한테 온 거야.
할머니 왔습니다.
아주 말 안 들어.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뭐라고?
하나, 둘, 셋.
더라고?
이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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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고맙네 왜?
<laughs> 할머니 오래오래 사세요.
오래오래 살아봤자 뭐더게야.
뭐
내 몸에 오동보라.
오동보라색이야? 이거 할머니가 좋아하는 색이야?
오동보라. 나 이것을 좋아해.
아.
있냐? 둘이야.
어.
영양제 마른 놈. 할머니 갖다 드리라고 그래서 그런 말 먹었어 그때. 아, 니들도 밥 먹으라.
밥 먹고 왔어.
밥 먹고 와서.
밥 먹고 왔어, 할머니.
응.
아, 무거워. 하나도 더 무거워. 있구만.
아, 먹었어.
아니야, 먹었다.
아, 무거워. 하나도 더 무거워.
더 먹어?
귀여워, 귀여워, 닝닝닝닝닝. 귀여워, 귀여워, 닝닝닝닝닝. 닝닝닝닝, 닝닝닝닝닝. 뭐야, 뭐야. 근데 이거 처음 따는 거라. Cheers. <laughs> 얼마나 섞어볼까? 진짜 맛있어졌어. 아, 이래서 토닉워터에 타 먹는구나. 이건 음료수네, 이거. 국물 진짜 얼큰해. 와. 아.